자, 오늘 이제 진도 나가기 전에요. 지난 시간 했던 내용들 문제를 통해서 먼저 복습을 하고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들은 한 번씩 다 풀어보셨죠? 문제 한번 볼게요. 자, 빈칸 채우기 붙어 있는데요. 1번부터 보시면 박테리오파지 증식곡선은 그랬네요. 자, 박테리오파지 증식곡선이 1단 증식곡선이었죠. 그 다음에 세균의 증식곡선은 sigmoid curve였습니다. S자형의 유형을 띠고 있었죠. Sigmoid curve. 그 다음에 2번 외부 환경이 성장이나 증식에 열악할 때 만들어내는 일종의 저항체를 가지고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포자라고 얘기를 했었죠. 그 다음에 이런 포자를 만들 수 있는 균은요, 우리가 배운 것 중에 딱 두 가지였어요. 하나는 뭐였냐면 Clostridium 속, 또 하나는 바실러스 속이었죠. 그 다음에 3번 대표적인 저온세균으로 냉장고에 보관 중인 식품의 단백질이나 지방을 분해해서 식품을 부패시키는 균, 그러면은 슈도모나스가 들어가면 되겠죠. 그 다음에 4번 그람 양성균으로 내열성 포자를 형성을 하며, 그람 양성인데요. 내열성 포자를 형성을 한다라고 하면은요, 답은 둘 중에 하나예요. 바실러스 아니면 클로스트리디움이고요. 그 중에 자연계에 널리 분포되어 있어서 식품 오염의 주역이 된다라고 하면 바실러스가 돼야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5번 미생물 중 크기가 가장 작은 여과성 병원체. 크기가 제일 작아요. 여과성 미생물이에요. 그러면 바이러스죠. 자, 이런 바이러스는 RNA와 DNA 중 한 가지 핵산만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이었죠. 그 다음에 6번 그람 음성의 간균인데요. 뭐 대다수가 그람 음성 간균이었어요. 근데 장내 세균으로 이질의 원인균이 된다라고 하면 하나밖에 없죠. 시겔라입니다. 그 다음에 7번 누룩곰팡이로 된장, 간장, 청주 제조에도 이용이 되며 곰팡이 독소인 아플라톡신도 생산하는 거 아스퍼길러스 속이었죠. 그 다음에 8번 빵곰팡이 라고도 불리며 과일의 변폐에 관여하는 거. 여러분 우리 뭐 빵곰팡이라 불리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. 리조푸스밖에 없죠. 그래서 리조푸스는 특히 이제 빵에서 잘 발생한다 해서 빵곰팡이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. 생긴 형태 때문에 거미줄곰팡이라고도 부르죠. 자, 그래서 8번에는 리조푸스가 들어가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9번 수분 함량이 많고 중성 부근의 pH에서 단백질 식품을 주로 부패시키는 미생물은 세균이죠. 이런 환경에서 제일 잘 증식하는 건 세균입니다.
그 다음에 10번 내열성 포자를 형성하는 내열성 포자. 여러분 내열성 포자를 형성한다 그러면 답은 바실러스 아니면은요 클로스트리디움인데 그 중에 편성 혐기성이다 라는 게 붙으면은 클로스트리디움이 들어가면 되죠. 그래서 그 두 가지 구분해 두시면 돼요. 그래서 바실러스도 내열성 포자를 만들지만 호기성 내지는 통성혐기성 균이었죠. 근데 클로스트리디움은 편성혐기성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11번 대기압보다 낮은 산소 분압에서 잘 생육하는 균은 미호기성 균인데요. 가장 대표적인 게 캠필로박터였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OX 문제 볼게요. 12번 세균은 pH가 5에서 6의 약산성에서 잘 자라고 내산성이 높으며 식중독을 일으키는 것은 호기성 세균이다. X죠. 다 틀렸어요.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세균은요, 중성의 pH를 좋아하고요. 내산성, 산성에 견디는 정도가 약해요. 그죠? 산에 가장 취약한 게 바로 세균이었죠. 그 다음에 식중독을 일으키는 거에는 호기성, 통성혐기성, 편성혐기성 모두 있습니다. 미호기성도 있죠, 심지어. 자, 그래서 12번에는 X였고요. 그 다음에 13번. 단백질 함량이 높고 수분활성도가 0.85 이상이거나 pH가 4.6 이하인 식품이 시간 온도 관리가 필요한 식품, 즉 예전 말로는 잠재적 위해식품에 해당이 된다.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. 얼핏 보면 맞는 것 같지만 틀린 부분이 하나 있어요. 뭐가 틀렸냐면요. pH가 4.0 이하가 아니라 이상이 돼야 되겠죠. 이상. 그 다음에 여러분 수분활성도는 0.85로 나올 수도 있고 0.90으로 나올 수도 있다라고 그때 말씀을 드렸었죠. 자, 그래서 13번에는 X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14번. 미생물의 최적 온도와 pH에서는 수분활성이 최고이다. 최적이면은요, 최적 상태. 그러니까 수분활성도를 빼고 나머지 온도나 pH가 내가 좋아하는 상황이에요. 그러면 수분활성도가 좀 낮아도 생육이 어때요? 가능해요. 그래서 최적일 때, 최적 온도, 최적 pH에서는요, 수분활성도가 최저를 찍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최저, 아주 낮은 데에서도 생육이 가능합니다. 오히려 최고가 아니라 최저점을 찍을 수 있어요, 이때는. 자, 그래서 14번에는 X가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15번. 유기산에 의한 생육 저해는요, 미생물의 세포질의 pH 변화에 의한 것이다. 어떨까요? 맞는 말이죠. 여러분, 유기산이요. 특히 비해리형 유기산들은 어디로 들어갈 수 있냐면 세포막을 통과해서 세포 내로 들어간다 했죠. 세포 내로 들어가서 세포질의 pH를 낮춰서 미생물의 증식을 억제하는 거였죠. 맞는 문장입니다. 그러니까 예전에 이렇게 시험 문제 보기로 다 나왔던 것들이에요.
자, 그래서 15번에는 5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16번 미생물이 이용 가능한 수분의 비율을 우리가 수분 활성도로 표시하는데 수분 활성도가 높을수록 미생물이 잘 증식하기 때문에요. 수분 활성도가 1.0일 때가 가장 최적 성장률을 보인다. X라 그랬죠. 아, 예, 우리가 보면은 뭐 0.998, 0.99 뭐 이런 식으로도 가는데 절대 1.0에서는 최적이 되질 않아요. 왜냐면 그 1.0은 순수한 물이거든요. 영양분이 없어요. 그래서 1.0에서는 최적을 보이지 않습니다. 자, 16번에는 X가 되겠고요.